성준의 집.
당신 자식이나 감성 교육시키세요. 감성은 무슨 얼어 죽을.
아직도 삿대질을 하던 학부모들의 얼굴이 떠오른다. 학원은 학교보다 더한 곳이었다. 언제부터 학원이 돈벌이 수단이 된 것일까? 예전에 은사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도 틀린 게 없다.
돈이 꿈이 되면 그건 지옥이다. 선생님이 돈 벌려고 애들 가르친다. 의사가 돈 벌려고 치료한다. 시인이 돈 벌려고 시를 쓴다. 돈의 노예가 되는 세상은 지옥이다.
Give up. 오늘로써 난 선생의 길을 접는다. 그렇게 마음먹은 날 난 소주를 한 6병은 마신 듯하다. 윤동주의 시는 반성문이라고 했다. 뭐가 그렇게 잘못한 것이 많아서 매일매일 반성문을 적었을까?
성준아, 매일 반성문을 적는다는 것은 좋은 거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산다. 다만 그걸 빨리 인정하고 다시는 잘못을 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중요한 거야.
됐습니다. 그렇게 한 대가가 백수입니까? 윤동주가 밥 먹여줍니까? 나는 당장 저녁 끼니 걱정을 해야 합니다. 갑자기 전화기가 울었다. 10월 대낮부터 누구지? 여보세요?
성준아, 콜 들어왔는데 갈래?
눈을 번쩍 떴다. 돈이다. 저녁 끼니 걱정 안 해도 된다. 아반떼를 몰고 산본으로 갔다. 술집 년들이 쉬는 날이라 집에 간다는 것이다. 2천이면 5만 원은 받을 수 있다. 기름 값을 제외해도 4만 원벌이는 된다. 술집 애들도 낮에 평범한 옷을 입으니 뭐 티는 나지 않는다. 키가 큰 여자와 작은 여자, 젓가락 하나와 부러진 거 하나가 맞는 표현 같다. 영동고속도로를 올라탔다.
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구를 생각하세요?
조용히 좀 가자 이년아.
키 작은 여자가 노래를 부르는데 키 큰 여자는 짜증이 난 듯하다. 웃으며 룸미러로 보았다. 아직 어려 보이는데 왜 술집에서 일을 하니?
아저씨, 저 노래 잘하죠?
그냥 대답 대신 빙긋 웃었다. 앞을 보니 양지터널이 보였다. 가수 되실 거예요?
네, 제 꿈이 가수예요.
가수가 되겠다는 년이 왜 술집에서 일을 하니? 알고 싶어요. 라는 노래는 수줍은 소녀가 고백하듯이 속삭이면서 불러야죠. 그렇게 힘주어 소리 지르면 고백받는 남자가 귀를 막아버리죠. 두 여자가 눈을 크게 뜨고 나를 쳐다봤다. 눈을 감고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처음 좋아한 남자를 떠올리고 그 남자에게 고백한다는 생각으로 불러보세요.
좋아한 남자요.
학교 다닐 때 짝사랑한 남자도 없었어요? 그때의 나로 돌아가야 돼요. 여자들을 2천에 내려주고 6만 원을 받았다. 10,000원은 레슨비라나? 아무튼 재수 좋은 날이다. 전화번호 좀 가르쳐 달라기에 렌터카에 연락하라고 했다. 콜 부를 땐 나를 부르겠지. 이게 바로 영업 아닌가? 푸아. 군포에 거의 도착했을 쯤 렌터카에서 연락이 왔다.
성준아, 대리가 들어왔는데 3번이다. 공공바인데 빨리 가봐라.
어떤 골 빈놈이 초저녁부터 술을 처먹고 대리를 부르냐? 근데 thank you지 뭐. 대중교통이 살아있는 시간에 대리는 고마운 거다.
근데 성준아, 너를 아는 사람인가 보다. 꼭 너를 불러달라고 그랬어.
술 취한 인간들은 대리기사를 거의 기억하지 않는데 이상하다. 아무튼 뭐, 난 돈만 받으면 되니까.
눈썹이 휘날리게 산본으로 달려갔다. 빨리 끝내면 두 탕은 더 뛸 수 있다. 그러면 방세 걱정은 덜 수 있다. 바는 문을 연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지 바텐더가 잔을 닦고 있다. 다른 손님은 하나도 없고 구석에 술을 마시는 여자가 보였다. 그럼 여자가 대리를 부른 거야? 뒷모습만 봐도 귀티가 줄줄 흐른다. 옆에 놓은 핸드백이며 여자가 입고 있는 옷은 내가 1년을 벌어도 사기 힘든 것들이다. 부럽다. 부러워. 저기요. 그러자 그녀가 휙 돌아본다. 아따 그년 예쁘네. 술집 조명이 어두워서인가? 은은히 비치는 그녀의 얼굴은 아주 매끈했다. 취했는지 눈은 조금 풀려있다. 옆에 있는 양주도 이런 데서 마시려면 30만 원은 줘야 할 텐데 한 달 방세를 술값으로 쓰다니 부러워라.
어, 이. 김성준 씨 오랜만이야.
헉, 이 여자가 내 이름을 알고 있다. 누구지? 내가 이렇게 부자들과 만난 적이 없는데.
내가 누구일까요?
나랑 스피드 퀴즈 하자는 거냐? 관심 없고요. 언제 가실 건가요? 그녀가 반 이상 남은 술을 가리킨다.
요것만 마시고.
인연이 지금 장난하나? 아니 그게 지금.
대기료 줄게.
시간이.
택시비도 줄게.
지집에 할 말 없게 만드네. 그녀의 몸을 훔쳐보았다. 기다리는 동안 눈욕이라도 해야지 뭐. 오, 스커트 밑으로 쭉 뻗은 다리가 제법 섹시하다. 이쪽으로 의자 좀 돌리지 그럼 더 잘 보일 텐데.
진짜 나 기억 안 나?
그러게 어디서 본 것도 같고.
후배들 앞에서 골빈년이라고 모욕 준 거 생각 안 나?
헉, 그럼 정은이 선배? 프로포즈 받던 년? 아니 분? 근데 나를 어떻게 찾았지? 아니 그땐 그쪽 남친이 노가다라고 나를 무시해서. 노려보는 그녀의 눈빛이 너무 무섭다. 그렇다고 내가 겁먹을 줄 아냐? 인사를 꾸벅했다. 죄송했습니다. 사과드릴게요. 대리 다른 사람 보낼게요. 조용히 돌아섰다. 아따. 그년 구미호 같다.
너 지금 가면 렌터카에서 다시는 일 못 받을 줄 알아라. 우리 아빠 회사가 너희 렌터카 VIP라는 거 몰랐지? 밥줄 끊기고 싶냐?
어린 년이 보자보자 하니까 해봐라. 산 입에 거미줄 치겠냐?
좋은 말로 할 때 기다려라.
네. 인연, 아니 이분을 태우고 신림동으로 향했다. 부잣집 딸년 하나 잘못 건드렸다가 스타일 구긴다. 젠장.
국어 선생이었다며? 왜 때려쳤냐?
헉. 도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지?
내 놈 신상은 전화 한 통화면 다 알 수 있어. 대답 안 해?
실력이 없어서요.
뻥치고 있네. 곤조가 있어서 그렇지. 실력은 좋았다며.
헉. 소름이 끼친다. 이거 지금 민간인 사찰? 뭐 이런. 룸미러로 쳐다보는데 그녀가 싸늘히 웃으며 본다. 나도 더 이상은 못 참는다. 그래서 부잣집 따님이 저 같은 놈한테 원하는 게 뭔데요? 그녀가 팔짱을 끼고 빙긋 웃었다.
이제야 좀 말귀를 알아먹네.
지금부터 내가 제안을 하나 할게. 네가 들어준다면 없었던 일로 하지.
차가 시흥사거리를 막 지나고 있었다. 제안을 들어주면 없었던 일로 해준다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그녀의 목소리가 들렸다.
알고 있지? 내가 문예창작과라는 거. 근데 보시다시피 깡통이야. 표절도 못 잡아내는 골빈년. 인정할게. 근데 내 꿈은 진짜 시를 잘 쓰는 거야. 과에서 교수님께도 인정받고 싶고 엄마한테도 멋진 시인처럼 보이고 싶어. 길게 얘기 안 할게. 앞으로 내 가정교사 해줘. 그게 다야.
가정교사? 어이가 없네. 이게 아주 세상 물정 모르네. 아 진짜 기가 막혀서 웃음이 나온다. 그러자 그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웃어. 내가 웃음미?
저기요. 제가 아무리 못 살아도 한 달 월급이. 그녀가 자르며 대답했다.
너 80만 원 받는다며. 밤에 대리까지 100만 원도 안 되잖아. 맞지?
초보기사인 내 월급까지 알고 있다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야, 넌 집에 애미애비도.
내가 300만 원 줄게. 됐지? 내가 뭐 빠지게 벌어도 못 벌잖아. 너 방세가 한 달에 30만 원이지? 먹고 살려면 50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겠다.
순간 버럭했다. 야, 너는 돈이면 다.
그 방세 다 주고 300이야. 싫음 말고.
신림동 오피스텔 앞에 내렸다. 주차장도 넓고 참 좋다. 그녀가 문을 열고 나가며 말한다.
싫음 말아라.
재빨리 내려 그녀에게 키를 주며 물었다. 근데 과외를 어디서? 그러자 그녀가 박수를 치며 웃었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학원 실장이 그러더라. 아까운 선생이라고.
그러니까 과외를 어디서? 그녀가 오피스텔을 가리켰다. 입을 쩍 벌렸다.
허튼 짓 하면 죽는다. 나는 너 같은 촌놈이랑 안 논다.
300만 원이면 밥 걱정, 방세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다. 머릿속에서 누군가가 물었다.
넌 강사로서의 자존심도 없냐?
없어 이 병신아. 멍하니 서 있는 나를 보며 그녀가 물었다.
좋아하긴 일러. 마음에 안 들면 끝이야.
그래, 난 그냥 시인이 되고 싶은 여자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뿐이야. 절대로 돈이 궁해서 그런 것이 아니야. 절대로. Not ever. Never. 그녀가 오피스텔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입이 저억 벌어진다. 거실이 우리 집 아니 엄마 집 전체보다도 넓다. 친구들이랑 축구해도 되겠다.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집이다. 냉장고를 왜 저렇게 만들었을까? 냉동실이 위에 있어야지 저렇게 양옆으로 있으면 열대 헷갈리지 않을까?
잠깐 기다려. 옷 갈아입고 올 테니까.
옷을 갈아입어? 왜? 라면 먹고 갈래? 뭐 이런 거 아니겠지? 갑자기 속이 다 비치는 잠옷을 입고 나와서 성준 씨 먼저 씻으세요. 그러면 어떡하지? 갑자기 투캅스의 한 장면이 생각난다. 여자가 위스키 맛을 보여주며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여자로 치면 딱 저 같은 여자 아닐까요? 그러는 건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주여 저를 시험해.
이게 미쳤나?
왜 혼자 머리를 쥐어뜯고 지랄이냐? 간질 있냐?
그녀가 편안한 운동복 차림으로 전공서적을 들고 왔다. 두통이 좀 있어서요. 그녀가 소파에 앉아 전공서적을 내려놓는 순간 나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다. 내가 쓴 거 가져와.
뭐? 한센시.
너 시인이 꿈이라며 내가 쓴 글 가져오라고. 그녀가 어이없다는 듯 보며 대꾸했다.
아니 지금
시를 잘 쓰고 싶다며 싫으면 마라. 그녀가 일어서며 투덜거렸다. 궁시렁 궁시렁 씨부렁 씨부렁. 잠시 후 그녀가 노트를 하나 들고 왔다. 손을 내밀자 나를 보며 망설인 표정을 지었다.
내가 이걸 왜 너한테 보여줘야 하는데?
시인이 되겠다는 사람이 망설이는 거야? 못마땅하다는 듯이 입을 주욱 내밀고 내게 노트를 내밀었다. 어디 한번 해봐라 하는 식으로 그녀가 다리를 꼬고 팔짱을 끼고 쳐다보고 있다. 자, 내 말만 잘 들으면 너는 훌륭한 시인이 될 수 있어. 지금부터 옷을 벗고. 아니 이게 아니구나. 똑바로 안 앉아? 나를 보던 그녀가 눈을 크게 떴다. 지금 그게 강의를 듣는 학생의 자세냐? 표정이 어쭈 선생이라 이거지 라는 표정이다. 반말하지 마라. 나보다 한참 어린 것 같은데.
아니 내 돈 주고 과외받는 건데.
넌 등록금 냈다고 교수한테 반말하니? 그러자 그녀가 웃으며 한숨을 쉬더니 다리를 풀었다.
아, 네.
그녀가 쓴 글을 보고 킥킥거리자 기분이 상했는지 인상을 쓴다. 너 남자랑 자본 적 없지? 그녀의 얼굴이 붉어졌다.
내가 그걸 말해야 돼. 요?
의외네. 버릇없는 부잣집 딸내미가 이렇게 순수할 줄은 몰랐네. 내가 그리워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겠다.
누군데? 해노. 요.
어린아이가 창밖을 보며 기다리는 사람. 엄마겠지. 그녀가 눈을 크게 뜨고 쳐다봤다. 은혜야, 시나 글은 외롭고 그리우면 더 잘 나오는 거야. 너는 한 가지만 극복하면 되겠다.
뭔데? 하. 요?
윤동주의 쉽게 쓰여 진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그게 뭔데? 요?
시인이나 작가는 아픈 추억도 이겨내며 시를 써야 돼. 근데 여자들은 힘든 추억은 기억하고 싶지 않아 한다. 근데 작가는 그러면 안 된다. 아픈 추억도 기쁜 추억도 내 재산인 거야. 내가 쓴 글은 아픔을 많이 감추려고 한다. 그게 내 눈엔 보여. 그걸 내가 끄집어 내줄게. 넌 지금부터 노력해라. 그러면 된다. 재능이 있네. 난 그때 보았다. 김은혜라는 여자는 아픔이 많은 여자라는 것을, 나와 같은 미운 오리 새끼라는 것을 말이다. 은혜야, 그리움을 재산이라고 생각해라. 모두 다 내 감성의 재산이다. 예전에 은사님이 그러셨다.
성준아, 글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남이 쓴 글을 읽으면 그 사람의 성격, 스타일 그리고 과거까지 어렴풋이 알 수 있다.
어리석은 제자는 그 사실을 이제야 깨달았다. 은혜가 쓴 글을 보니 그녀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그리고 누굴 그리워하는지도 다 알겠다. 그러나 내색을 하면 안 된다. 상처받을지도 모르니까 나는 아주 자상한 선생님이거든. 세상의 모든 여인이여. 내게로 오라. 아니 이게 아니구나.
왜 아까부터 혼자 웃고 그래요?
은혜가 손가락을 귀로 가져가더니 또라이 흉내를 냈다. 몰입을 하고 있는 거야. 네가 쓴 글을 읽고 무슨 소린지 전혀 못 알아듣는 것 같다. 일단 학교 다닐 때 배운 시로 강의를 한번 해보자.
청성령 지나거냐 초하구 어디매요. 호풍도 참도 찰사 굳은 비는 무수했고 아무나 행색 그려내어 임계신대 드리고자.
우리나라 지도를 그리고 중국 지도도 대충 그렸다. 그리고 가마를 타고 가는 한 아이도 그렸다.
병자호란이 터졌습니다. 조선은 국제정세를 오판하고 명나라하고만 놀다가 청나라의 침입을 받습니다. 그 당시 청나라의 말을 탄 기병은 최강이어서 조선은 성을 굳게 지키기만 합니다. 근데 이게 웬일인가요? 청나라는 주변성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전광석화처럼 수도로 진격을 합니다. 무대뽀입니다. 나는 말이야 인조 한 놈만 팬다. 다른 놈이 똥침을 찌르던 사시미로 찌르던 난 그냥 인조 너 한 놈만 팬다. 라는 집념으로 수도로 진격해옵니다. 당황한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도망가고 그때까지 무대뽀 정신으로 달려오던 청나라는 인조를 남한산성에 가둔 채로 이번엔 죄 없는 백성들을 도륙합니다. 견디지 못한 인조는 삼전도에서 청나라 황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I give up. 그렇게 전쟁은 끝나고 청나라 황제는 여러 대신들과 두 왕자를 볼모로 잡아갑니다. 앞으로 까불지 마 임마. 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두 왕자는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입니다. 어렸던 그들은 청나라 국경을 넘으며 추위에 떨고 낯선 땅에 겁에 질립니다.
오랑캐의 땅이 너무 추워요. 그리고 너무 무서워요. 아빠는 이런 내 심정을 아실까요? 이야기를 듣던 은혜가 박수를 치며 웃었다. 왜 그러냐?
항상 강의를 그렇게 했어요?
응, 눈높이 교육이라고 하는 거야. 학생들 수준에 맞게 해주는 거지. 그리고 다시 그림을 그렸다.
이화후 흩뿌릴제 울며 잡고 이별한 님. 추풍낙엽에 저도 날 생각난까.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놈에. 조선시대의 기생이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술집 여자들이겠지요. 근데 지금보다 그땐 더 엄격했습니다. 이 시조를 이해하려면 그 당시의 기생들의 눈물을 알아야 합니다. 기생들은 한 지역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기생도 여자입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생길 수도 있지요. 그러나 남자들은 기생을 그냥 액세서리로 여겼습니다. 그런 남자들에게 몸과 마음을 다 바친 여자는 남자가 떠나버리면 눈물을 흘리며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들판에 서서 움직이지 못하는 허수아비가 참새를 기다리다 지치듯이 말입니다. 이 시조도 그런 기생의 슬픔이 녹아 있습니다. 늦은 봄에 떠나버린 님을 기다리다가 어느새 가을이 되었습니다. 그리곤 돌아오지 않는 남자를 원망하고 자기 자신의 처지를 한탄합니다.
듣고 있던 은혜가 고개를 끄덕였다.
슬프네요.
너도 누군가를 그리워한 적 있을 거야. 맞지? 침묵은 긍정이다. 그런 기생에 비하면 너와 난 행복한 거잖아. 엄마는 곧 볼 수 있으니까.
은혜가 고개를 갑자기 돌렸다. 우는 건가?
그만 가세요.
가는 건 가는 건데 계산은 정확히 해야지. 지금 밤 12시인데.
오빠가 강사하다가 왜 쫓겨났는지 알겠다.
이젠 오빠라고 하네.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그러자 그녀가 웃는다. 울다가 웃다가 어디에 털나겠다. 확인해 볼 수도 없고 아쉽네.
내일 12시까지 와.
그게 그녀의 대답이었다.